안녕하세요. EverGo 발표를 맡은 정윤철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의 주제는 자율주행 킥보드 구현이고요. 현재 프로젝트 진행 상황은 목표치의 절반 이상 달성한 상태입니다. 목차입니다. 프로젝트 개요, 현재 진행 과정, 최종 구현 목표와 간단한 질의응답으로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인지한 문제점은 도로에 무분별하게 방치되어 있는 무책임한 전동 킥보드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미관상 해를 끼칠 뿐더러 행인들에게 많은 불편을 야기한다는 것을 인지해서 저희는 자율주행을 여기다 접목시켜서 보관소까지 자동으로 이동하는 시스템, 그 후에는 이제 사용자가 호출 시 사용자 위치까지 자동으로 이동하는 그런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동 킥보드에 대한 많은 걱정과 우려가 있는 만큼 법률 개정도 최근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가장 최근 자료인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헬멧 착용 의무가 무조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면허가 필요 없다는 점, 그리고 최고 속도와 차체 중량에 대한 개정이 있었는데요. 저희한테 가장 영향력 있던 개정 사항은 사용 가능한 도로의 변경이었습니다. 전동 킥보드가 자전거 도로를 이용 가능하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는 GPS나 이제 실제 주행하는 도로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지금 계획 중입니다. 지금 이제 하드웨어 부분인데요. 3D 모델링 부분에서는 초음파 센서와 IMU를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구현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저희는 우분투에서 이제 ROS 멜로디 기반으로 자율주행 기능을 구현할 예정인데, 이제 Git으로 이제 그걸 자료들을 구축 중이고, 이제 실제 가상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Gazebo world를 제작 중이고요. 그 지도가 제작이 되면은 이제 ROS와 내비게이션을 구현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구현 정도는 현재 이 정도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물 제작인데요. 실제 일반적으로 쓰이는 이륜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시에 이제 무게중심을 잡을 수 없다는 점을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는 바퀴를 3개 이용해서 안정성을 높일 예정이고요. 그리고 방향 제어에 있어서는 이제 전륜이 용이하다고 판단해서 이제 앞축에는 서보 모터를 달 예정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센서인데요. 이제 리눅스 우분투 기반의 알고리즘 구현을 위해서 Jetson Nano를 사용하고, 장애물 인식을 위한 카메라 센서, 그리고 위치 파악을 위한 GPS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이제 이용하는 핵심 알고리즘 중 하나인데요. SLAM은 Simultaneous Localization and Mapping의 줄임말로 이제 위치 추정과 지도 작성을 동시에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한 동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카메라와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작성하고 GPS처럼 본인의 위치까지 파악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칼만 필터입니다. 칼만 필터는 이제 나사에서도 쓰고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알고리즘인데요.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은 과거의 추정값과 현재의 위치값을 이용해서 다음 위치를 추정한다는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내부에 있는 계산을 통한 예상치와 실제 센서를 이용한 데이터 관측값을 이용해서 보다 정확한 계산을 한다는 건데요. 이걸 이용하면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모리 절약인데요. 기존의 통계를 잘 이용하면은 가장 정확한 데이터를 얻어내기 위해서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모든 데이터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칼만 필터를 이용하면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직전과 현재의 데이터만 가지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메모리 관리하다는 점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또한 기존의 보통의 이제 시스템들은 센서를 한두 개 정도만 이용하기 때문에 오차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데, 칼만 필터는 카메라, 초음파 센서, GPS, 라이다 등 여러 가지 센서들의 평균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위치 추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목표로 하는 시스템을 나타낸 사진인데요. 보시다시피 카메라와 이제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장애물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지도 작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저희 팀 현재 진행 상황이고요. 지금은 산기대 내부 도로 주행을 위해서 A동과 B동 가상 시뮬레이션을 준비 중에 있고, 실물이 제작되는 대로 바로 이제 구현을 할 예정인데, 최종 발표 시까지 실물 구현이 어렵다고 하면은 저희는 가상 시뮬레이션을 완벽하게 하는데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 되게 근사해 보이고 많은 콘텐츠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는 충분히 공감하는데요.
네.
물리적으로 시간이 딱 정해져 있고 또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기말 시험 다가오면 뭐 여기에 다 온전히 집중하기도 힘들 거고 그런데 사실은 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해진 시간 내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걸 얼마나 할 것인가를 잘 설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무조건 여기에 근사하게 많이 포함해서 전부 다 잘한다는 거기에 적합한 프로젝트들이 있는 거고 사실은 이거는 이제 비교과로 진행되는 되게 좀 가벼운 수준의 프로젝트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좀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원래 CP-CoP 전에 저희끼리 모여서 이제 계획 중이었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목표치의 이미 절반 이상 달성한 상태라서 이대로만 진행된다면 무리 없이 완성할 수 있을 거라는 지금 의견입니다.
그러면은 재정적인 문제는 없어요. 지금 초음파 센서도 구매해야 되고 나머지 또 재료비도 더 들게 되고
네, 저희는 뭐 다른 거는 저희 사비로 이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부터 저희끼리 의견을 나눴기 때문에 준비했었고, 이제 저희가 영수증을 제출하려고 했던 건 제슨 나노나 이런 간단한 부품들, 비싼 10만 원 넘어가는 부품들에 있어서 사용하는 거라 큰 재정적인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다른 공모전에 출품도 하실 생각이신가요?
아직까지는 계획은 없는데 혹시 이게 저희가 생각하는 만큼 되거나 아니면 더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구현이 된다면은 더 높은 퀄리티로 해서 제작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문제인식이라든가 이 풀어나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지금 잘 정의되고 잘 정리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나중에 어느 정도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정말로 사업화를 시킨다거나 그럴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자율주행이잖아요.
네. 네.
이 문제는 법적인 문제랑도 많이 연관이 돼요.
그렇죠.
실제 만약에 자율주행하고 있는 킥보드가 사람하고 부딪히면 그거 관련해서 어떤 처리를 할 것인가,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고민이 필요한 문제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그래서 네. 저희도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웠어가지고 이제 네.
네. 그리고 결국에는 99%가 변이성 없더라도 그 1% 문제 때문에 사람이 다치거나 할 수 있는 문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런 문제 이슈 해결하는 데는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다, 사업할 때는. 근데 다른 데 공모전 출품하고 이런 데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가능하다면 그 이상을 공모전 출품을 고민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